안녕하십니까. Wonju Booksetong 안정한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고의 명강사를 꿈꿔라 라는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의 저자는 류석우란 사람인데요. 내용이 조금 특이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앤드류라고 하는 명강사가 강의를 하는데 그의 제자가 그것을 받아 적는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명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책 속에서는 강사가 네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스피커, 두 번째 가이드, 세 번째 컨설턴트, 네 번째 멘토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각 단계가 무슨 의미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피커입니다. 스피커는 말 그대로 말을 전달만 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강사들이 자기의 이야기를 갖다 남한테 이야기해놓고 자기가 강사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강사가 아니라 그냥 말을 전달하는 사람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이드가 나오는데요. 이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잘 해주는 겁니다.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수준에 맞는 사례를 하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바로 가이드인데요. 근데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가이드 이상의 게 무엇이 필요하냐? 자, 그것이 바로 세 번째 컨설턴트입니다. 컨설턴트는 가이드와 다르게 한 가지가 추가되는데 그것은 바로 비전입니다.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비전을 줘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외국어를 가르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외국어를 가르치기만 해서는 어느 순간 지루해져 가지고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외국어를 가르치면서 외국에 나갔을 때 아니면 외국인을 만났을 때 내가 멋있게 쓸 수 있는 그림을 매일같이 설명을 해주면 그 사람은 어느 순간 최면에 걸리죠. 아, 나는 외국어를 해야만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자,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야기를 해줘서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그거보다 더 뛰어넘는 단계가 바로 멘토가 되겠습니다. 그런 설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다면은 그 이상의 게 또 무엇이 있겠냐, 비전 이상의 게. 그것은 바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나처럼 되게끔 하는 겁니다. 자, 멘토 같은 경우에는 강사가 강의를 하잖아요. 듣는 사람이 자신의 강사처럼 되게끔 만드는 기술을 가진 사람이 바로 멘토인 것입니다. 자, 책 속에서 재밌는 예가 나와요. 요리학원 원장인데 이 사람이 요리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요리가 바꾸는 인생이란 주제로 강의를 하는 겁니다. 요리를 잘하면 남편하고 가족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라는 형태로 이야기를 계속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듣다 보니 그것이 맞고 그 사람처럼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수강생들이 모이고 미국에서 제일 가는 그런 어떤 요리 학원장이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멘토급까지 올라가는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이 바로 청중에 대한 분석입니다. 내가 누구한테 이야기하는지를 모르고서는 좋은 강의가 나올 수가 없겠죠. 어린아이들한테 어려운 강의를 한다거나 아니면 나이 드신 분들한테 요즘 최신 트렌드를 얘기하는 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왜가 중요합니다. 내가 왜 이걸 들어야만 하는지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비전을 알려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해주지 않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내가 지금 뭘 듣고 있는 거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바로 구체적인 사례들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외국어를 배울 때 어떻게 된다고요? 비전을 계속 가르쳐줘야 된다고요? 요리를 가르칠 때 요리가 바꿀 수 있는 생활을 가르쳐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얘기를 갖다가 아는 걸 이야기해봐야 사람들이 들을 수가 없거든요. 그 사람들이 몸에 와닿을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모으고 공부하고 연구해서 이야기를 할 때 비로소 멘토급의 그런 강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 책을 보면서 강사의 꿈을 키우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다 못했네요. 만약에 강사의 꿈을 키우고 싶으신 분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